아니 공이 하나 더 붙어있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 사장님. 아 도전! 이번엔 진짜 타격대 칼픽한다 진짜로. 나 못 참아. 뭐지? 원타격대는 근데 좀 몰라. 오히려 좋지 뭐. 아 let's go! 나 이번 판 말 안해. 나 원래 1라운드 고스트 절대 안 사는 거 알지? 아! 아! 난 돈이 좋아. 아 까비. 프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그렇지! 이제 서렌 칠까? <laughs> 아예 하기 싫은데. 아예 하기 싫잖아 솔직히. 아니 프랙처 이거 맵 재밌대 그러던데 왜 하냐. 그만하자. 이거 보인 거 같은데? 내가 잘못 봤나?
Top 들어온 것 같아.
아 내가 헛게 보여 막. 뭐야.
지하 사운드.
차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 도저 여기서 내가 널 죽여버리면. 야 차라리 빨리 이기자. 작전 변경. 빠른 서렌? 아니야. 빠른 승리.
시야를 훔치겠.
기다려 브리치. 브리치 기다려. 백!
실명 성공. 잘 안 보일 거다.
안테나 하나.
팍! 레이나 헤드 두 대라고요? 와 실화냐? 탄창에 모래 들어갔나봐. 맵이 사막맵이라 가지고. 예, 원래라면은 그 남는 자리 채워주거든요? 나 알지 플레이 스타일. 근데 오늘은 안돼. 오늘은 좀 이기적으로 가야돼. 오늘은 너네들이 좀 이해해라 진짜로. 아케이드 봐주세요 레이나님. 그래. 빨리 빨리. 빠르지만 조용하게. 퀵카. Quick and quiet. Quick and quiet. Quick quiet. 컷!
눈을 시야를 훔쳐주지.
하야!
한 명 남았습니다.
억까샷. <laughs> 억까샷 인정합니다.
아군이 한 명 오빠 다리야.
카! 아케이드는 나만 맡기라고. 나만 맡기라고? 나만 믿고 맡기라고.
세대 다운.
제발 제발. 왜 하나가 더 있는 거지? 이거 하나만 돼. 이렇게 가자. 미친 판단 간다. 미친 전략. 뭐 아니면 도. 그냥 한 걸 정도 나왔어요. 상대가 반대로 가. 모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뭐야 이건. 뭐 여기 아무도 없어? 자식아 너 뭐야. 나의 도움이 필요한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큰일났다. <laughs> 망했다. 망했다. 뭐 아니면 도 다시 간다. 뭐 아니면 도. 아니다. 왜 굳이 내가 도박을 해야 되지? 나 그냥 사이트에 앉아있을 건데요?
벌벌 떨어.
벌벌 떨어보실?
짜릿해.
짜릿해. 그렇지! 눈총이 있으니까 좀 팀원이랑 같이 가볼게요. 하지만 처음으로 가고 싶진 않은걸? 야 도구 앞장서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도망가? 어! <laughs> 멍청하긴. 야, 도구 삥 까봐. 연막 까봐. 잘한다. 이 정도는 해야 이 타격대님이 움직일 생각을 좀 하지. 그래 안 그래?
잘 안 보일 거다. 사냥 시간.
오, 야씨! 야! 똑바로 확인하네!
A 지점에 떨어.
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눈총 못 쏴. 내 말했어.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눈총. 아, 이렇게 할 거면 서렌 쳐. 서렌 칠까? <laughs> 아, 이렇게 할 거면 서렌 치던가. 아, 제발 쳐주세요. <laughs> 제발. 제발 살려줘. 제발. NT? 놀리는 건가? <laughs> 레이나 패치 다 됐다. 이제 매사를 부정적으로 봐야 돼. 레이나 특 모든 게 마음에 안 듦. NT? 지금 팀이 졌는데 나이스라 그러는 거야?
가고 있어.
던짐.
눈을 가려주지.
아, 우리 브릿지 뭐하냐? 이거라도 먹을까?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침 튀어. 아, 마이크에서 침 냄새나. 아, 열받아. 야, 얼마 차이 안, 야, 3kill밖에 차이 안 나. 야, 너 나갔다 와. 안 되겠다. 이거 아케이드 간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하나만 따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레이나 정신병처럼 하니까 뭔가 재밌다. 뭔가 세상 모든 걸 다 남 탓하면서 이러면서 지내니까 너무 재밌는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, B 갈 거야. 와, 이 킬 달라고 여기 있는 거 봐라. 니 진짜 그 킬 따면 나 진짜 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, 니. 니 진짜 이 업계도 상도닥이 있지, 임마. 아니, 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, 진짜. <laughs> 너 몇 등이야? 아, 이거 칼 너무 눈부시잖아. 이거 칼 버릴 수 없고. 왜 칼은 버릴 키가 없는 거야? 아, 눈부셔서 버리고 싶어. 아! 눈부셔서 못한 거야, 눈부셔서. 총을 들라고요? 아, 네. <laughs>
사이트 2층.
어? 킬 그만하라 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. 어, 빛난다!
팀 승리.
봐주지 않겠어.
저 이거 성공 눌러도 될까요? <laughs> 아니 이거 게임 VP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게임 VP까지 해버렸잖아. 아 정말. 아비션 성공! 그치, 그냥 뒤져 그냥 설치고 뒤져 그냥. <laughs> 그냥 깡으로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뭐 이거 뭐 예정된 결말이야. 뭐 이렇게 될 건 줄 알았어.
저 앞에 있어요.
하!
오.
쉬워라. 와, 내 팬텀 이거 실화냐? 두 대 두 대? 바로 앞. 우와, 이게 안 죽어? 나이스! 와, 오멘 저 자식 저거. 야, 저거 진짜 큰일 날 놈이네 저거.
컷인데? 가줘야 지금 같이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살리자, 살리자. 케이어 살려.
어떻게 살리냐. 살리다 죽는데.
못 살리겠네. 오른쪽에.
<laughs> 이거는 진짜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옆으로 보나 뭐 동서남북으로 보나 뭐 무조건 욕탕이죠.
살리. 제제. 나이스 GG.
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하지만 그것은 오멘의 심리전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네, 수고했어요.